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3년 9월 7일 오전 7시 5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그리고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네, 시편 102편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아멘. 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는 없다 입니다. 끔찍한 재앙이 닥쳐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고 수많은 이들이 포로로 붙잡혀갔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당장 시온을 회복시키셔서 온 세상이 그 영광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했지만 결국 응답을 받지 못한 것일까요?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지금 곧바로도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방식을 통해서도 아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체화된 응답의 면모는 시인의 생각보다 훨씬 크고 위대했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어리석게 굴지 말거라. 넌 절대로 죽지 않을 것이다. 결국 응답받지 못한 기도란 없습니다. 언뜻 안 돼라든지 아직처럼 보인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나은 방식으로 원하는 바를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늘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이 내게 위안이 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이는 분명 나의 잘못입니다. 선하고 행복한 삶이란 정확히 이러저러해야 한다는 확고한 고정관념을 가진 탓입니다. 주님의 슬기로운 사랑은 주림으로 오히려 나를 먹이십니다. 주님, 땅 위에 스스로 세운 바보들의 천국을 무너뜨려 주십시오. 그래야 영원히 구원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귀 찬양과 경배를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승리한 하루를 보내시고요. 우리 다 같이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그리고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네, 아멘. 감사합니다.